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게임 방송, 안녕하세요. 헝그리앱TV의 김사입니다. 스피드 본능을 채워줄 본격 레이싱 게임 드리프트 걸즈가 출시를 앞두고 지난 10월 28일부터 사전 예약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드리프트 걸즈는 복잡한 조작을 탈피, 터치 한 번으로 최고의 속도감을 경험할 수 있는 레이싱 게임인데요. 특히 정식 출시 전 공개된 미공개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듯이 각기 다른 개성과 스토리를 지닌 수십 명의 아름다운 히로인들과 함께 드라이브를 즐기는 연애 시뮬레이션을 즐길 수 있어 상상 이상의 재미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게임의 어떻게 보면 컨셉이 약간 남자의 욕망을 채워준다? 남자의 판타지를 실현시켜준다? 약간 요런 컨셉이거든요. 좋은 차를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 <laughs> 좋은 차를 그럼 왜 사는가가 아니라 좋은 차를 왜 갖고 싶은가로 접근을 좀 하는 거죠. 좋은 차를 만약 갖고 싶은 이유가 차가 그냥 차가 이뻐서? 아닐 것이다. 뭔가 다른 이유가 또 있을 것이고 조금 더 욕망을 파고 들어가 보니 좋은 차를 갖고 좀 더 아름다운 여인과 데이트를 하거나 옆에 태우고 뭐 드라이브를 즐기거나 하는 그 약간 밑바닥의 욕구들이 남자들은 다 항상 갖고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한편 드리프트 걸즈는 정식 출시에 앞서 지난 10월 28일부터 개성 넘치는 사전 예약 이벤트를 대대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는 11월 8일까지 진행되는 누구보다 빠르게 사전 등록 VIP 테스트 이벤트는 사전 등록을 신청한 이용자 전원에게 차량 티켓, 히로인 티켓 등 아이템이 담긴 리얼 엔진 starter pack을 선물하고 이후 VIP 테스트에 참가하는 이용자에게는 추가로 VIP tester pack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사전 등록은 11월 6일까지 안드로이드, iOS 이용자 모두 참여가 가능하며 VIP 테스트는 안드로이드 이용자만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응모권을 모아 경품에 도전하는 솔직히 갖고 싶잖아 남자의 로망 이벤트는 11월 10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응모권 개수에 따라 아우디 R8 렌트 및 1박 2일 호텔 숙박권, 일본 인기 레이싱 만화 이니셜 D에 등장하는 A86 레플리카 등 위트 넘치는 경품에 응모할 수 있습니다. 응모권은 드리프트 걸즈 동영상을 공유하고 카카오톡으로 친구를 초대하면 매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 아름다운 히로인들이 유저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꼭 플레이를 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플레이 하실 때 이어폰은 꼭 착용하고 사운드와 함께 플레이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는 11월 안드로이드와 iOS 버전으로 동시 출시될 예정인 드리프트 걸즈. 하루빨리 정식 서비스를 시작해 짜릿한 레이싱의 묘미를 느껴보고 싶네요.
Finding comfort in the zones of clouds and bones I get loose to. A mountain is Fontaine, spinning and monsoon and grinning is high.